우리 수아 씨부터. 그러게. 진짜? 불어줄까?
밑에 잡아야 돼, 밑에. 저 밑에 잡아야 돼. 수아나 잠만보. 잠만보.
잠깐만, 몬스터 아니야? 아닌가?
그냥 불어 불고 서 있어.
<laughs>
뒤에 어딘가에 가방 옆에
그러니까 바람이 이쪽으로 부네. 우리 수아는 잘해. 그치? 잘해. 포즈를 잘해. <laughs> 오늘 브릿지는 누가 아이디어예요?
제 아이디어입니다. 오늘 의상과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칭찬해.
자, 제가 지유 마이크를 뺏은 김에 지유 한번 가볼게요. 오늘 진짜 청순하죠? 네! 마이크란다. 이 비눗방울 군단들 다 어디 갔어요?
KTV.
네, 특수효과 한번 해주세요. 둘, 셋. 아니, 여기. 여기 가야겠네. 아, 웃겨. 자, 한 번 더 찍어볼게요. 이 걸고 있는 이 집중하는 모습도 한번 찍어봐줘요. 멋있잖아. 맞아, 맞아. 좋아. 아. 됐다. 좋았어. 바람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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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냥. 네, 좋습니다. 자, 다음 멤버 한번 가볼게요.
와! 가연아.
가연이! 네, 바로 Let's get it!
오, 바람이 왔다 갔다 지멋대로만 움직이네 그냥.
그니까.
촉촉하다, 촉촉하다.
아이, 촉촉해.
미스트 광고. 오, 예쁘다. 오케이, 자, 동이 가볼게요. 둘, 셋. 와우, 둘, 셋. 둘, 셋.
오.
예쁘다, 예쁘다. 잘 나온다. 야. 좋아, 둘, 셋. 찰칵. 좋았어요. 자, 이제 그 다음 멤버 시연이. 자, 가볼게요. 자, 찍습니다. 둘, 셋. Let's get it. 둘, 셋.
아니, 너무 귀엽다.
촉촉해. <laughs> 둘, 셋. 좋아요. 둘, 셋. 와, 가디건 천 한번 날려주고. 좋아. 다 찍었어요? 유연이? 유연이. 유연아, 가상으로 제국이 타고 있는 CG 넣어주겠지. 합성해주겠지.
오, 이제 제국이 CG까지. <laughs> 엄청난데?
좋아.
어?
좋아. 나는 초원을 가르는 여자 김유연이다.
유연이 모자 진짜 잘 어울린다.
좋아. 오! 좋습니다. 다 찍었어요? 오케이, 다미. 자, 마지막 멤버인가요? 다미 갑니다. Let's get it.
와.
한 번 더. One more. 머리에 얹었다.
우리 썸녀들한테도 간다, 이제.
와, 귀여워. 와, 위로 올라간다.
다미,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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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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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미 머리랑 비눗방울이랑 진짜 잘 어울려. 뭔가 색이 비슷해, 그치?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 좋습니다. 자, 이제 단체 가볼게요.
네, 언니.
나는 들고 있을게. 왜요, 여러분? 자, 가볼게요. 자, 찍을게요, 여러분. 괜찮아요. 나 안 밟았어. 둘, 셋. 둘, 셋.
우리 멤버들끼리 서로 보면서 웃을까? 시작. 아, 예쁘다. 즐겁다. 고마워. 손가락 1, 하나, 둘, 셋. 우리 1위한 드림캐쳐예요. 1위 가수! 여러분들은 1위 가수의 팬? 인썸니아인가요? 첫눈에 알아봤죠. 여러분들은 1위 가수의 팬이라는 걸. <laughs> 자, 감사합니다. 왜 유독 내 웃음소리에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 뭔가 스피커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가 오늘 준비한 커피차도 맛있게 먹고 여러분들이 항상 저희한테 막 도시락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고 많은 많은 에너지를 주셨는데 배불리 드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먹고 싶은 만큼 많이 드세요. 알겠죠?
그리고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맞아요.
막 아침 멀리서도 온 것 같고 연차 겨우 써서 오신 분도 있고 여튼 진짜 어렵게 다 오신 것 같은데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 최고 최고. 오늘도 또 이렇게 많이 오니까 참 기분이 좋네요.
맞아요.
그렇죠? 얼굴 봐서 너무 좋고. 에헤. 그러면 우리 다현이부터 소원을 좀 말하고 끝내도록 할까요? 이거 쓸래, 다현아?
아니요, 여기 더 있어요. 네. 네. 우리 썸냐들 오늘 이렇게 금요일인데 와줘서 너무 고맙고, 이렇게 2주 동안 좋은 추억 많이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저는 행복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이번 활동도 정말 저희한테 좋은 선물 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또 사랑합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만나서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우리 매번 활동할수록 우리 썸냐들이 드림캐쳐를 엄청나게 지지해주고 있다는 거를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고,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 좋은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썸냐들의 이런 예쁜 얼굴들 저희에게 항상 눈도장 찍어줘서 너무 너무 고맙고요. 쑥스럽기는. <laughs> 그리고 오늘도 뮤직뱅크 레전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썸냐들 오늘 목도 응원도 화이팅!
화이팅!